그 젤리라고 하는 거는 사실 창시자가 핑크장갑입니다. <laughs> 우리나라 날씨 기준으로는 늦가을에서 초봄 사이에 많이 이게 발생이 돼요. 에케베리아가 성장이 좀 둔화되는 시점에 이런 증상이 많이 나타나요. 젤리보석을 맹그는 법, 어, 맹그는 법이라 계속 갈고, 너 이 새끼야 돌기 왜 안 나와 왜 안 나와 계속 갈구고 욕하고 때리고 하면은 두둥. 이십사 년 일월 십이일 없어서 팔아먹지도 못하는 드래곤, 드래곤 앞에 있습니다. 엊그제 여기 언니야 톡이 와가지고 제가 엊그저께 카페에다가 이거 드래곤 올린 거를 제가 보셨나? 카페에다가 글을 조금 정리를 해놨는데 까먹을까봐 까먹을까봐 정리해 놨는데, 어, 돌기, 돌기 나오는 애들에 대해서 질문이 있으셨어요. 그래서 제가 요번 거, 요번 내용은, 요번 내용은 물론 과학적인 사실을, 어, 일하기보다 뇌피셜도 있고요. 여태까지 경험, 그게 뭐 틀린 것 같지는 않아요. 제 생각이 맞는 거는 같은데 그래도 일반화할 수가 없죠. 없어서 참고용으로, 아, 그런갑다, 예전에 그런 일도 있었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안녕하세요 사장님, 궁금한 게 있어요. 다육이들 젤리 보석의 정의, 어, 정의라, 정의까지의 내릴 그 정도의 저는 수준이 안 됩니다. 그 수준 이하고, 젤리 보석으로 맹그는 법이나 유지하는 법 등 젤리 보석에 관한 영상을 한번 맹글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톡이 왔고요. 정의까지는 아니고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상황에서 나타나는 에케베리아의 종류의 특징이죠. 이렇게 제가 간단하게 먼저 말씀을 드렸는데, 이런 형태를 얘기하는 거예요. 아가보이데스 창이라고 하는 젤리 또는 보석이라고 어느샌가 그 이름이 유통이 되고 있었는데, 보석이라는 거는 저기 제일 유명한 게 그 오아시스 사장님 내 거 맞죠? 그 저기, 어, 솔레미오 보석, 솔레미오 보석이 요런 형태를 띠고 있고요. 그 젤리라고 하는 거는 사실 창시자가 핑크장갑입니다. <laughs> 제가 안 까먹으려고 저기 예전에 그 생각이 나서, 예전에 이제 카페 보시면은 저만 관리자만 볼 수 있는 메뉴가 있어요. 거기 메뉴에서 제가 예전에 그 팔았던 거를 한번 제가 캡처를 해놨어요. 이게 슈가젤리 이천십사 년도 요 슈가젤리 사진 제가 한번 선명하게 다시 올려드릴 건데, 요때 당시에 제가 농장 이천십삼 년도에 유월 일일 써있죠. 슈가파우더 마감이하요 써있죠. 슈가파우더를 만드신 농장 그 실생폼 중에 젤리 모양이 그 제가 그냥 그 이게 왜 그 우리 먹는 젤리 있잖아요. 그 평평한 거보다는 약간 뭐 살짝 쫄깃쫄깃하게 생기지 않았어요? 젤리가 쫄깃하다고 하는 표현은 좀 그렇지만, 아무튼 그래서 농장에 다니면서도 이게 젤리 젤리 막 이러고 다녔었어요. 어느 날 가보니까 이게 슈가 젤리로 돼 있더라고. <laughs> 물론 제 기억이 전부 다 일치하는 건 아닌데 그때도 인기가 많았습니다. 일반적인 아가보이데스 창 형태에서 돌연변이라고 해야 되나? 돌연변이? 이것도 뭐 돌연변인가? 스트레스를 받는 상황에서 나타나는 생장점 부위의 그런 형태인데, 이런 돌기가, 그런데 에케베리아 아가보이데스 뿐만 아니고 이런 비슷한 형태가 제가 지금 요즘에는 유행이 끝나서 제가 그 사진 샘플, 사진 샘플이라는 여기에 그 없어요. 걔네가 뭐 레인드랍스나 뭐 에트나나 프릴류 돌기, 제 사진은 첨부해 드릴게요. 뭐 컬리보라, 뭐 카랑쿨라타, 바런볼드, 걔네 애들이 여기 돌기 이 표면에 그 볼록볼록 올라 나와 있어요. 그거를 이제 외국에서는 뭐 carunculation, 뭐 약간 돌기, 뭐 돌기와 뭐 그런 식으로 표현을 하는데, 그런 돌기가 나타나는 형태나 이런 애들이나 내내 거의 좀 비슷한 상황에서 발달이 돼요. 예를 들어서 극심한 스트레스, 환경적인 요인, 빛이 세다든가. 물론 이 하우스는 지금 재배동은 제가 일부러 지금 두 개를 해놨는데 아까 뭐 좀 뿌려주느라고 천천히 마르라고 차광을 해놨지만 빛이 세고, 그 다음에 우리나라 날씨 기준으로는 늦가을에서 초봄 사이에 많이 이게 발생이 돼요. 에케베리아가 성장이 좀 둔화되는 시점에 이런 증상이 많이 나타나요. 비슷하게도 이렇게 이거 얘가 레드벨벳인가요? 더 쪼밀쪼밀해지죠? 이러면서 약간의 추위 스트레스, 어, 성장이 둔화되는 시점에서 조금씩 자라면서 볼록볼록 이렇게 튀어나오긴 하는데, 어, 스트레스를 표현하는 하나의 반응이죠. 그 다음에 뽀은이네 두투미도 보시면은 요맘때쯤에 잎이 아주 짧고 두터워져요. 그 저쪽에 사장님께서 저희 거 가져가시면서 예전에 제가 초기에 선물로 하나 드린 게 있어. 어, 사장님 신기하다고 얘가 젤리처럼 변하네요 말씀을 해주셨는데, 저는 젤리나 뭐 그런 류보다 약간 좀 잎이 좀 두툼하다. 여기서 만약에 좀 빡시게 외상화 시키고 스트레스를 주면 젤리 형태로 변할 수도 있겠죠. 그리고 요거 아담, 아담 같은 경우도 보시면 성장기에는 잎이 길어지다가 요맘때 이렇게 생장점을 중심으로 잎이 짧아지면서 뭐 젤리라면 젤리, 보석이라면 보석, 이렇게 표현을 할 수가 있겠죠. 그런 에케베리아 종류의 특징이라고 생각하셔도 됩니다. 다시 질문으로 와서 젤리 보석을 맹그는 법, 어, 맹그는 법이라, 어, 맹그는 법이라. 저는 만드는 법은 모르겠지만 어느 정도 추정은 가능해요. 첫 번째는 그 교잡 아가보이데스를 파종을 하면서 요 출처를 잠깐 말씀드릴게요. 뽀은이네 집 드래곤의 출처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드래곤의 출처는 모릅니다. 어, 제가 수년 전에 이런 돌기 형태를 띠는 애들을 제 생각에는 일부 해외, 그때 당시에 호주에서 들어온 그 먼디, 스페셜 먼디, 제이크 먼디, 무슨 그 중에 애들이 하나가 아닐까라도 일단 생각을 하고요. 그 다음에 요거를 결정적으로 제가 드래곤이라고 이름 붙인 이유는 다른 뭐 돌기나 보석이라고 칭하는 애들보다 뒤에 각이 상당하게 뿔처럼 올라와요. 그래서 제가 용비늘 같다고 해서 제가 드래곤이라고 명명을 하고 수년 전부터 뽀은이네 집에서 소량만 유통을 시켰죠. 그리고 예전에 지담 선생님께서 화분 만드시면서 지담 선생님 키우시는 거랑 그 다음에 다른 분 거를 같이 이렇게 좀 키핑장이라 하긴 그렇고 작업장에서 키우고 계신 게 있었는데, 그분께 완전 얘가 넙대다 하면서 와, 빡시게 이제 돌기가 형성이 되는 게 있었어요. 그 이후에는 모르겠습니다. 그 상품이. 어찌됐든 그 즈음에 지담 선생님께서 작은 거를 어디서 사다 주셨는데, 그게 사진에 첨부하는 애나 얘라는 소리는 아니에요. 그건 아닌데 그때 당시에 제가 천천히 수집을 하게 됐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선발을 해서 여기 보시면 그 돌기 선명함 이렇게 써 있는 애들이 그 중에서 제가 모아놓은, 모아서 판매한 애들 중에서 가장 돌기가 강하게 뒷면까지 발달한 애들 이렇게 써 있죠. 그렇게 표기를 하면서 관리를 해왔었습니다. 그래서 실생 교배종 중에서 아가보이데스 중에 일부가 나타났을 것이다 라고 추정을 하고요. 두 번째는, 두 번째는 이렇게 보시면 제 카페에다가 까먹을까 봐 이제 올려놨어요. 저도 기억력이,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게 기억이 다 정확하진 않을 거예요. 사람의 기억도 왜 왜곡이 되잖아. 여기 보시면 그리고 내가 우기는 젤리본이라고 했죠. 요게 예전에 서산에 지금 아마 그 사장님이 지금도 아마 하시겠지. 호주에서 수입을 하시던 사장님이 계셨는데 그때 프랭크 중에서 나왔던 애예요. 그래서 제가 이거를 그때 당시에 번식을 시킬, 이거 한참 전이니까 뭐 중국 바람 불기 전이니까 이천십이 년도나 이것도 아마 그때일 거예요. 요거를 한번 증식을 하려고 했다가 실패를 했죠. 그래서 가끔 프랭크류가 좀 외성화되거나 특히 죽기 전에 <laughs> 죽기 전에 이런 모습을 띠기도 해요. 엊그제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 혈액순환이 잘 안 되면 수관부가 탁하게 되거나 어떠한 병에 걸리거나 문제가 생겨서 원활하게 수분과 양분의 이동이 안 되면 극심한 스트레스, 약간 죽기 전에 스트레스를 받는 상황에서도 이렇게 돌기가 형성이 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류처럼 드래곤이나 지금 요런 레드벨벳이나 요거 요거 제이드스타금 이런 애들처럼 뭐 아까 말씀드렸던 뭐 폴바년, 카랑쿨라타, 바론보드들처럼 스트레스를 다시 받으면 나타나는 게 대부분 일반적이고, 간혹 아가보이데스 일부가 성장이 정지가 됐거나 외성화가 진행이 됐거나 아주 극한의 뭐 수분 스트레스, 각종 스트레스에 쌓이면 돌기 형태로 젤리, 젤리 형태로 일시적으로 변환이 될 수도 있다. 이렇게까지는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가 있는데, 어, 예전에 그 <laughs> 이거는 완전히 내피셜이라서 제가 말씀을 안 드릴 건데, 어, 이천십일 년도에 그 세종다육 사장님, 세종다육 사장님이 저희 집 손님이었을 때 아마 세종다육 사장님은 기억을 할 거예요. 제가 그 서브리기다 어디 갔나? 어, 그 서브리기다 돌기를 판매한 적이 있어요. 어, 그 이후로 저도 사실 못 봤습니다. 그래서 저는 당연히 그 돌기가 그 해가 지나면 다시 돌기가 나올 줄 알았는데 돌기가 안 나왔어. 세종다육 사장님 지금 돈 많이 버니까 이제 내가 안 미안하게 생각할게요. <laughs> 치킨 사러 언제 올겨? 혼자서만 바빠갖고 돈 버느라 그냥 정신없어갖고 신경 하나 쓰네 그냥. 근데 집이 이 근처라, 뽀은이네 근처라 가끔 놀러 오세요. 요즘에 애정이 식어갖고 놀러 안 오더라고. 아휴, 다 이렇게 사랑은 변하는 거요, 그게. 어, 그런데, 어, 그런데, <laughs> 그런데 쓸데없는 얘기, 그런 게, 요게 그때 당시에 어떻게 해줘서 그 돌기가 나왔을까? 어, 제가 시간이 흘러 흘러 지나서, 어, 추측을 해 보건대 그 농장에서 나온 식물들의 형태라든가 기타를 보면 그것 때문에 그랬나? 이렇게 생각을 해보기도 했어요. 하지만 완전히 내피셜이고 제가 해보지 않았고 그거는 할 생각도 없어서, 어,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그냥 여담으로 그렇다더라 이렇게만 알고 계시면 됩니다. 자, 그럼 유지를 하고 싶으면은 어떻게 해야 되냐? 스트레스 많이 주면 되죠? 계속 갈고, 너 이 새끼야 돌기 왜 안 나와, 왜 안 나와, 계속 갈구고 욕하고 때리고 하면은, 어, 나오겠죠. <laughs> 그렇게 해도 나오겠지만, 만일에 빡시게 유지를 하고 싶다 그러면 분을 좀 작게 쓰시고 분갈이 타이밍도 좀 길게 가시고 물이나 뭐 영양도 되게 소극적으로 주시고, 그렇게 되면은 뭐 얘네가 유지가 될 수 있지. 하지만 저는 글쎄 그 기간을 너무 길게 잡으시면 자칫 진짜 스트레스가 돼서 문제가 생길 수 있어요. 성장이 아예 안 되거나 맛이 갈 수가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완충 작용이라보다는 줬다 풀어줬다 줬다 풀어줬다 하는 거를 하시는 거를 저는 더 추천을 드리지요. 걔네들은 예쁘긴 한데 대부분 크기가 작아서, 어 맞아, 이런, 이런 거죠. 아까 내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외상화가 되고 오래 진행이 되고 그러면 크기가 당연히 작아지죠. 얘는 지금 뽀은이네 드래곤은 성장기 어느 정도 성장을 시키는 와중에서도 돌기가 이렇게 빡시게 잡혀 있고, 얘를 더 제가 힘들게 힘들게라고 하는 거는 그냥 물을 좀 끊어주고 어느 정도 뿌리가 좀 가득 잡히거나 수분에 대한 그런 스트레스를 좀 주면 얘가 뿔이 나와요. 진짜 강하게 뒤에서 탁탁탁탁탁 훅 빌 정도로, 어, 그 뻥이고 돌기가 나옵니다.
달구고 달구고 어, 달구고 달구고 해야 되죠. 아까 그 얘기예요. 영양이나 수분 등 환경이 좋아져 성장하면 철화 풀리듯이 풀리는 거지 늘 궁금했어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죽어가는 거 제외하고 풀리고 생기고 풀리고 생기고는 웬만한 하우스의 환경에서는 충분히 가능하다. 하지만 집에서 또 일조량이 좋은 집은 저는 가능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두투미 같은 경우도 저희 집 일조량이 개판인데도 요 딱 이렇게 되니까 애가 단단하게 잡아지고 있더라고요. 제가 뭐 다 확실하게 어떻게 알겠어요. 그래도 여러분들보다 조금 아는 체 할 수 있는 게 가끔은 있으니까 궁금하실 때는 톡을 주시던가 유튜브에 댓글을 달아두시던가 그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아, 또 하나, 흙을 좀 거칠게 쓰면 아무래도 조금 발달은 더 되겠죠. 하지만 제가 항상 말씀드릴 때는 스트레스를 보는 구간은 짧게 줘라. 그 짧다는 게 뭐 한두 시간 뭐 며칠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한 계절, 두 계절 정도에 너무 빡시게 이렇게 관리는 안 하시는 게 얘네들이 장수하는데 더 도움이 됩니다. 나중에 그 드래곤이 뭐 지금 대기자가 워낙 많으셔서 제가 능력이 안 돼서 번식도 많이 못 해놔서 혹시나 얘가 돌기가 아주 극강의 형태로 변하게 되면 다시 사진 찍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드래곤은 없어도 두투미는 아니 쓸만한 게 많이 없어서 또 지금 얘기하면 안 되겠네. 한 한두 달 정도 뒤면 두툼이 좀 깔끔한 거 나올 거예요. 그때까지는 조금만 기다려 주시기 바랍니다. 두투미도 뽀은이네 집 교배종입니다. 드래곤은 뽀은이네 집 교배종이 아니라 수년을 관리했던 상품이고요. 그럼 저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